여름을 즐기기 위해 극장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고민 씨지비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 씨와 함께 한방에 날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씨지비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네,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개봉한 영화 작품이죠. 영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혹성탈출 종의 전쟁은 삼 부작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어, 좋은 평을 받았던 맷 리브스가 반, 어, 메가폰을 다시 한번 잡았고요. 반지의 제왕 골룸으로 유명한 현존하는 최고의 모션 캡처 전문 배우죠. 앤디 서키스가 또 한번 시저 역할을 맡았습니다. 여기에 연기파 배우 우디 헤럴슨이 시저와 대립하는 인간군의 대령으로 캐스팅되면서 많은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지난 일 편과 이 편이 웰메이드 작품으로 평가받으면서 마무리 작품인 이번 삼 편의 개봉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터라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그렇다면 혹성탈출 이전 작품들의 스토리와 세계관에 대해서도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삼 부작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유인원들의 리더인 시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데요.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하기 위해 개발 중이었던 치료제의 영향으로 태어날 때부터 지능을 가지고 태어난 유인원이 시저였죠. 시저는 연구원 윌의 보호 속에 평화롭게 성장하던 중 어느 날 사고로 인해 보호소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동족을 학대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고 결국 시저는 가축 취급을 받던 유인원들을 인간들로부터 탈출시키고 숲으로 도망가 유인원들만의 세상을 꾸립니다. 한편 시미안 플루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급격히 퍼져나가면서 인류 문명은 몰락하게 되는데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도시를 재건하려는 과정에서 유인원들의 숲으로 들어가게 되죠. 유인원들의 리더가 된 시저는 인간들과 공존할 수 있음을 믿으며 인간과 함께하려 하지만 이를 반대하는 코바의 반란으로 인간과 충돌하게 되면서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결국 인간들은 유인원 몰살을 위해 무자비한 대령과 정예부대를 파견하고 시저는 결국 가족과 유인원들의 생존을 위해 종의 운명을 건 전쟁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 혹성탈출 시리즈의 전체적인 줄거리입니다. 전편 영화를 못 보셨던 분들도 영화의 오프닝 씬에서 이전 내용들을 요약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삼 편부터 보시더라도 관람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혹성탈출 시리즈는 보고 나면 많은 생각이 드는 작품이라고 하던데요.
네, 이천십일 년 진화의 시작을 시작으로, 어, 시작으로 문을 열었던 삼 부작 시리즈는 천구백육십팔 년 프랭클린 샤프너 감독이 만들었던 작품이죠. 고전 엑스에프 영화 혹성탈출의 프리퀄이자 리부트 작품입니다. 육십팔 년도 작품은 프랑스 소설가 피에르 불의 유인원들의 행성 작품을 원작으로 하여 만들어졌는데요. 영화의 출발이었던 책에서부터 유인원과 인간이 뒤바뀐 모습을 통해 사회상에 대한 많은 시사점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이번 삼 부작 시리즈 또한 영화를 통해 사회에 대한 시사점을 던져주는 맥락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캐릭터인 시저를 보면 유인원의 리더로서 유인원들의 통합과 동족의 안녕을 바라는 캐릭터로 나옵니다. 하지만 현실은 같은 동족인 유인원에게 배신당하거나 평화와 교류를 제안한 인간들에게 끊임없이 공격받으면서 자신이 내세우는 신념이 흔들리는 많은 갈등 상황을 겪게 되죠. 결국 유토피아에 대한 순수성을 점점 잃어가는 시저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버랩되어 보이면서 영화는 시저를 통해 우리의 자화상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게 해줍니다. 이렇듯 혹성 탈출은 영화적 상상력으로만 치부하기에는 인간 사회상을 그린 듯한 모습들을 유인원 세계를 통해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요. 그럼으로써 관객들에게 무수한 화두를 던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무비 코디네이터가 추천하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의 관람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
네, 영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은 영화의 톤이 전체적으로 잔잔하고 고요하기도 하지만 영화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번 작품에서는 새롭게 등장하는 두 캐릭터죠. 아미야 밀러가 연기한 인간소녀 노바와 스티브 잔이 연기한 배드에이프가 있습니다. 노바는 우연한 계기로 시저 무리와 합류하게 되는데요. 시저는 노바를 탐탁치 않아 하지만 동료인 모리스의 권유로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노바는 극으로 치닫는 상황에서 때묻지 않은 순수함으로 인간과의 공존에 대한 희망이 남아있음을 상징하는 존재인데요. 새하얀 얼굴의 노바는 모습뿐만 아니라 순수한 행동을 통해서 어둡던 영화의 톤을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 배드에이프는 동물원에서 탈출해 격변의 시대를 홀로 헤쳐온 똑똑한 침팬지인데요. 인간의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 배드에이프 또한 시저 무리와 만나서 새롭게 합류하게 됩니다. 유망, 유머스, 유머러스하고 잔망스러운 매력을 가진 배드에이프의 위트 있는 행동들이 시저 여정에 합류하면서 씬스틸러로서 톡톡히 활약을 하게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영화가 보여줄 기술력도 굉장하다고 들었어요.
네, 혹성탈출 시리즈는 아바타나 반지의 제왕 시리즈로서 그 기술력을 인정받았던 웨타 디지털이 다시 한번 제작을 맡았는데요. 이번 작품은 전작에 이어 실내 스크린을 벗어나서 영화 대부분을 실제 야외 로케이션으로 촬영하며 열대우림, 그리고 캐나다 밴쿠버의 설원 모습을 현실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이런 실제하는 대자연 배경으로 연기하는 배우들은 회색 수트를 걸쳐있을 뿐 일반적인 영화의 연기와 다를 바가 없었는데요. 덕분에 배우의 얼굴 표정이나 심리묘사, 섬세한 감정까지 잡아내는 완벽한 모션 캡처 기술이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자연의 성장 패턴을 잡아 유기적으로 변화시키는 첨단 시뮬레이션 도구 토타라 기술이 도입되어 나무가 주변 상황에 어우러지도록 만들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양과 색깔을 바꿔주면서 유인원들의 세상을 보다 실감나게 구현했습니다. 또 유인원들 털의, 털 표현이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점에 많이 감탄했는데요. 털에 눈이 붙었을 때나 모, 어, 물에 젖었을 때 모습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있어 독보적인 브이에프엑스 기술을 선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성탈출은 현재 유명 영화 평론 사이트인 로튼토마토에서 구십삼 퍼센트의 점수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관람한 평론가나 영화 관계자 백 명 중 구십삼 명은 영화가 좋다는 평을 내린 것인데요. 뛰어난 작품성과 화려한 기술력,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이번 주에 관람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네. 혹성탈출 종의 전쟁이 개봉 첫날 오십육만 관객을 동원하며 시리즈 최고 오프닝 스코어를 기록했는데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흥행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이 한국에서도 그
저는 엠비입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고민이.
어저께 문통님 뭐 취임 백 일 됐었습니다.
에이,
아직도 백 일이래. 아유.
오백 일은 된 줄 알았어.
그러니까.
시간 안 가요.
더럽게 안 가.
아이고, 생각 같아서는 내년쯤에 그 대선 치렀으면 좋겠구만. 아이, 예.
내년에? 우리 또 망하게?
아, 그러네.
그렇잖아. 빨리 온다고 뭐가 좋은 게 아니야. 지금, 지금 분위기에서 그냥 망해.
그럼 분위기 반전은 언제 올까요? 그, 후년?
그게 망해.
후후년?
아, 망해.
에이,
아직은 답이 안 보여. 이거 어쩌라면 이 객관적 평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도 열심히 하면 되겠지요.
하긴 뭐 어? 반에서 꼴찌하던 나도 열심히 했어. 뭐 하버드에 못 가는 법은 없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응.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지금 분위기 봐서는 적게 잡아도 한 이십, 삼십 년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아.
이삼십. 안 하고 말어.
그럴까?
에이구, 참.
<laughs> 하지 말까?
아, 그래야지 그걸 뭘, 안 하고 말지. 이삼십 년. 아이고.
그래도 희망을 가져야지. 시간을 충분히 벌어놓고 우리도 막 어?
에이.
황골 탈퇴할 수 있는 시간. 그런 게 좋잖아. 어쩔 수 없잖아. 아, 그럼 여기 완전 포기할 수 없잖아.
그런가. 그래요. 그럼 우리가 이 환골탈태하려면 이 시간을 또 충분히 벌어 놓을수록 좋은 거니까.
응, 응. 그럼 잊어먹어야 되니까.
예, 문통님이 그때까지 한 이삼십 년 하시면 되겠네.
그렇지, 무통님 한 에이, 뭐, 뭐라는 거야, 지금.
음. 아이고, 개그예요. 뭘 그렇게 찡그려.
누굴 죽일라 그래? 이마 찢어져 버렸어, 지금 이마가, 지금.
그 요새는 피부과 시술 안 받아요?
예약하려고.
아유, 부럽다.
미안.
제일 부러워.
잠 많이 자. 피부엔 그게 최고야. 난 요새 잠을 못 자잖아.
에. 왜요? 댓글 쓰느라?
댓글, 쓰- 에이, 진짜. 요즘 말이 많이 늘었어.
들어가요, 그만. 공신홍 대고. 어? 그만 공신홍 대고 들어가.
진짜.
어, 들어가서 얘기합시다.
진짜.
오세요. 예.
에이, 진짜 기분 나빠, 진짜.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제 그 백 일 기념 기자회견 보셨나?
틀었는데 하길래 껐어요.
나도 껐어.
그걸 내가 왜 봐.
체질이 안 맞지?
그렇지. 기자회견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어떻게 하는 거지?
각본대로.
그렇지. 각본이지. 회견은 각본이야. 그 맛에 하는 건데.
그럼 나 때는 질문 있냐고 물어봐도 기자들이 전부 고개 푹 숙이고 아무도 손 안 들 때 그때 내가 느꼈잖아요.
어.
아, 이게 바로 언론이다.
<laughs> 저도 뿌듯합니다. 아, 그럼, 칭찬해줘.
엠비님이 참 노고 많으셨지요. 칭찬해. 아주 칭찬해.
고맙습니다.
언론 장악의 아버지.
아버지 왔다, 얘들아.
내 니들 애비다, 이것들아. 응?
그 애비로서 애들 많이 키우셨지요?
엄청 키웠지.
음.
먹을 거리 던져주면 또 딸랑딸랑딸랑 하면서 딱 보면 알아. 우린 그런 애들. 실력은 없는데 출세는 하고 싶은 애들. 그런 애들 콕 찍어가지고 맞춤식으로 다.
음.
응? 그러면서 지네 집단에선 따돌림 받고 한매신 애들 그런 애들 탁탁 집어내거든 우리가.
그치. 그런 애들 또 완장 채워주면 백 퍼센트지 뭐.
그런 백 퍼센트지. 그거 확률 백 퍼센트야. 일제 때도 앞잡이는 그런 식으로 선발했잖아. 지금도 많어. 바글바글해.
그래서 그 지난 구 년간 언론을 아작낸 부역자들, 그 공범자들에 관한 영화도 나왔대던데.
거기 나도 공법으로 나와? 주범, 아우.
주범으로. 급이 있지. 늘 주연급이신데.
그럼 야, 모냥 빠지게 단역급은 아니지.
그러니까.
어.
그리고 언제나 늘 연기가 자연스러우세요.
그지?
그 뉴스에서도 그렇고 다큐에서도 그렇고 그 기자들이 엠비님한테 불편한 질문을 던지면은 되게 아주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연기.
어. 어. 큐 한번 줘봐.
큐.
아유, 그래, 수고들 한다, 그래. 어, 그래, 그래.
이런 식으로. 응? 응.
한번 더 큐 줘봐.
큐.
밥은 먹었나? 안 먹었어? 어, 더 먹어, 그럼. 갈게. 음. 이런 거, 아, 전혀 못 알아듣는 것처럼.
언론을 망친 주범이라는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질문을 던져도
<laughs> 어, 자네 요즘 뭐하나? 어, 그래, 그래. 어, 얼굴 좋네. 어, 수고해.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지?
예.
<laughs>
내공 이건 뭐 그냥 아이고.
아유, 이 짬밥에 무슨 뭐 그런 질문을 갖다 두려워하겠나, 내가.
마치 본인은 정말 아무 잘못도 없다는 듯한 그런 연기.
어. 신이시여! 이런 연기를 정녕 제가 하고 싶습니까? 어.
배우를 하셨어야 돼.
다 해봤지, 나는. 안 해본 게 없잖아.
그 영화뿐이 아니라 그 다음 주에 엠비님을 위한 노래도 나온다며요.
응. 아, 그래?
그 승환 씨인가? 그분이 노래 만들어가지고 엠비님한테 봉헌한다고 하던데.
아, 제목이 뭔데?
돈의 신.
돈의 신.
좋지요.
God of Money?
멋있잖아. 그래도 가신대. 신.
신. 아, 이놈의 인기는 도대체 식질 않아.
응.
다 그냥 나를 가만 냅두질 않네.
그럼 저 이 탄은 내가 만들까? 댓글의 신.
조용히 하세요. 농단의 신.
녹조의 신.
불통의 신.
혈세 낭비의 화신.
신중의 신, 나라망신.
어이구 진짜 그냥 그냥 누가 할 소리를 누가 그냥 국제망신.
야, 진짜, 진짜, 누가 쓰라고 써, 지금. 폐가망신.
아이고 참 그냥 확.
참, 각자, 참, 지금.
음. 그나마 대가 치르면서 고생하고 있는 내가 참아야지. 아이고.
어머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본인만 치르시나? 나도 조만간 곧 대가를 치, 어,
예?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 몰라. 아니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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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컨텐츠 안 좋아.
뭐가? 조만간 뭐.
나 갈래. 나, 아, 갈 거야. 에이씨.
그래도 견뎌야지.
아, 짜증나. 괜히 왔어.
어떡할 거야.
내, 내일부터 안 와.
문통님 이제 백 일밖에 안 됐대요.
전체적인 줄거리입니다. 전편 영화를 못 보셨던 분들도 영화의 오프닝 씬에서 이전 내용들을 요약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삼 편부터 보시더라도 관람하시는데 크게 불편하시진 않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혹성탈출 시리즈는 보고 나면 많은 생각이 드는 작품이라고 하던데요.
네, 이천십일 년 진화의 시작을 시작으로, 어, 시작으로 문을 열었던 삼 부작 시리즈는 천구백육십팔 년 프랭클린 샤프너 감독이 만들었던 작품이죠. 고전 엑스에프 영화 혹성탈출의 프리퀄이자 리부트 작품입니다. 유인원들의 리더인 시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는데요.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하기 위해 개발 중이었던 치료제의 영향으로 태어날 때부터 지능을 가지고 태어난 유인원이 시저였죠. 시저는 연구원 윌의 보호 속에 평화롭게 성장하던 중 어느 날 사고로 인해 보호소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동족을 학대하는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고 결국 시저는 가축 취급을 받던 유인원들을 인간들로부터 탈출시키고 숲으로 도망가 유인원들만의 세상을 꾸립니다. 한편 시미안 플루 바이러스가 전 세계에 급격히
여름을 즐기기 위해 극장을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고민 씨지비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 씨와 함께 한방에 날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씨지비 무비 코디네이터 서민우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네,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개봉한 영화 작품이죠. 영화 혹성탈출 종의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혹성탈출 종의 전쟁은 삼 부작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어, 좋은 평을 받았던 맷 리브스가 방, 어, 메가폰을 다시 한번 잡았고요. 반지의 제왕 골룸으로 유명한 현존하는 최고의 모션 캡처 전문 배우죠. 앤디 서키스가 또 한번 시저 역할을 맡았습니다. 여기에 연기파 배우 우디 헤럴슨이 시저와 대립하는 인간군의 대령으로 캐스팅되면서 많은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지난 일 편과 이 편이 웰메이드 작품으로 평가받으면서 마무리 작품인 이번 삼 편의 개봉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터라 개봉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네, 그렇다면 혹성탈출 이전 작품들의 스토리와 세계관에 대해서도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삼 부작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터져나가면서 인류 문명은 몰락하게 되는데요. 살아남은 사람들이 도시를 재건하려는 과정에서 유인원들의 숲으로 들어가게 되죠. 유인원들의 리더가 된 시저는 인간들과 공존할 수 있음을 믿으며 인간과 함께하려 하지만 이를 반대하는 코바의 반란으로 인간과 충돌하게 되면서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결국 인간들은 유인원 몰살을 위해 무자비한 대령과 정예부대를 파견하고 시저는 결국 가족과 유인원들의 생존을 위해 종의 운명을 건 전쟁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 혹성탈출 시리즈의